빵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주 포메이션 피파 랭킹 일 등을 찍게 해준 저의 수박바 포메이션 전개 방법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포메이션부터 볼게요. 포메이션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엘에스, 알에스, 엘에이엠, 씨엠, 알씨엠, 엘비, 엘씨비, 스위퍼, 알씨비, 알비, 지케이까지 달라진 게 없으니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개인 전술로 갈게요. 어, 개인 전술은 요게 지금 제가 기존에 올렸던 수박바 영상에 올렸던 개인 전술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바뀌었냐? 짜잔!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일단 공격수를 보시면 중앙에 위치가 추가되었죠. 이것은 조금 더 쉽게 중앙 플레이를 하고자 중앙의 위치를 걸어놨고요. 그리고 미드필더를 보시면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를 걸었습니다. 지금 cutback이 굉장히 잘 먹히는 루트이다 보니까 그 cutback을 살리려면 페박안 침투를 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실제로도 굴리트나 호나우두한테 패스가 연결되고 나면 미드필더가 적극적으로 페널티 안으로 뛰어주는 이 차 움직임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수비 라인은 똑같고요. 그리고 참여도는 미들 라인 빼고는 다 빼놨는데요. 어, 사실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서 빼놨으니까 취향에 따라 쓰시고 싶은 분들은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팀 전술로 가시죠. 어, 팀 전술은 그 기존 전술과는 다른 점이 크로스 수치가 십이 늘었고요. 그리고 슛이 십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 압박이 십이 줄었습니다. 요 세 가지만 바뀌었는데 일단 크로스 수치를 십을 더 늘린 이유는 어, 아무래도 공격수를 둘 다 중앙에 위치를 걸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시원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게 크로스 수치를 높였고요. 그리고 슛은 십을 줄인 이유는 이제 미드필더에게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를 걸어놨기 때문에 이 신중한 슛으로 조금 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유기적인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고자 수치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수비는 그냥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전개 방법을 알려드리러 가보도록 하죠. 일단 수박바 전개 방법 첫 번째, 투톱을 활용한 역습입니다. 이 오백은 탄탄한 수비로 인해 역습에 굉장히 능하기 때문에 공을 빼앗고 전방으로 A패스 또는 제트에스 패스로 빠르게 전달을 해준 후 공격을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보시죠. 에라이 뛰어버려! 에라이 칩슛 해버려! <laughs> 좋아.
두 번째, 미드필더를 이용한 공격 인원 늘리기. 투톱이 공을 받고 난 후에 투톱으로만 공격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올라오고 있는 미드필더를 이용해야 상대방이 수비하기가 까다로워집니다. 올라오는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주거나 아니면 미드필더가 톱에게 패스를 주고 침투를 한다거나 또는 미드필더끼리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침투를 하는 이런 다양한 공격이 수박바의 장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적극 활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보시죠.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가자.
She fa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아싸!
I never know what you're trying to say. Just not along.
굴리트! 그렇지. 나이스. 세 번째, 풀백과 스위퍼를 이용한 빌드업입니다. 공을 줄 데가 없다고 느낄 땐 풀백과 스위퍼가 항상 대기 중이니 그 방향으로 패스를 진행하면서 다시 빌드업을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 보시죠. 와, 이걸 막아버렸네. 너무 좋았다.
Think I might fit your criteria. You, I, you and me could be ideal, yeah. You, I, what we have in the backseat of the yeah. You, I, I came here for your la la love, la la love.
그렇지, 리바운드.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스위퍼를 적극 이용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공격 가담을 걸어놨으니까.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침착하게 패스 후 마무리. 원래 대장팀이 제일 좋아요. 어우! 이렇게 오늘 수박바 전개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포메이션이 신선한 만큼 공격도 신선한 공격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 다들 연습해보시고 재미있게 티어 올리면서 피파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